지금부터 어, 자료 수집 방법 다섯 개에 대해서 먼저 어, 개략적으로 틀을 잡고 그 다음에 들어갈게요. 자, 그럼 일단 다섯 개가 뭐냐? 순서대로 말하자면 문헌연구, 문헌연구, 그 다음에 질문지법, 실험법, 면접법, 참여관찰법 또는 관찰법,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문헌연구는 어, 어떤 연구에서 주로 쓰이느냐? 어, 양적 연구, 질적 연구에 둘 다 쓰여. 문헌 연구는. 자, 그 다음에 질문지법은 어디에 쓰이냐? 실험법이랑 둘은 어, 요건 양적 연구에 쓰여요. 면접 참여 관찰법은 두 개는 어디다 쓰인다? 질적 연구에 쓰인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개를 미리 머릿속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질문지법 먼저 나왔으니까 이거부터 가봅시다. 어. 자, 그러면 음, 부교재, 그죠? 몇 쪽이에요, 이거? 대답을 안 해주네. 십 쪽이죠, 십 쪽. 자, 십 쪽에 질문지법. 일단 질문지법은 요런 거다, 요런 거, 그치? 이렇게 판 들고서, 그치? 스티커로 여기다 붙여달라. 등록금이 지금 적당하고 같냐? 또는 뭐 아니냐? 이게 스티커로 붙이면 굉장히 빠르게 이걸 알 수 있지, 그치? 이거 말고도 또 뭐가 있어요? 종이를 돌릴 수도 있지, 그치? 길에서. 자, 아니면 요즘 구글 설문지 같은 것도 있고. 자, 이거의 좋은 점이 뭘까? 장점. 굉장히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들어요, 그죠? 그러면서 대량의 자료를 확보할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리고 자료를 수집해가지고 비교 분석할 때도 상당히 용이하다. 자, 우리 소득 수준이나 그 소득 수준이 정당의 선호도와 어떤 관계가 있냐 했을 때, 그치? 어, 고소득층은 어느 정당을 지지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비교하기가 쉬워질 수 있다. 그치? 자, 근데 단점은 뭘까요? 어, 질문지를, 그치? 사람들이, 그치? 돌려주지 않을 때 그 회수율이 낮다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또 질문의 내용을 잘못 이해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글을 못 읽어요. 그러면 아예 할 수가 없지, 그치? 문맹자가 많으면 할 수가 없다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이 시험 볼 때 잘 모르면 기둥 세우는 것처럼, 그치? 성의 없게 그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않고 다 만족, 만족, 만족 이렇게 한다거나, 그치? 그러니까 성의 없는 응답이겠죠. 지금 말했던 그 어떤 것보다 마지막 게 제일 또 중요해요. 이거 별표지, 그치? 자, 표본 집단 선정이 어렵다.
뒤에 가서 표본 집단, 모집단에 대한 얘기는 다시 합니다. 어. 자, 그러니까 내가 질문지를 뿌려서, 그지? 그거를 답해주는 그 사람들이 내가 알고자 하는 원래 집단을 잘 대표하는지 그걸 선정할 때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밑에 유의점 있어요. 자, 지금 잘 보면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장점, 단점, 유의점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알게 될 거야. 그럼 다 배우고 나면 다섯 개에 대해서 어느 연구에 쓰이고 장단점이 뭐고 유의점이 뭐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맨 끝에는. 자, 그러면 유의점 가볼게요. 질문지법 유의, 어, 에서 유의점은 시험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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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죠? 어려워요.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왜 어렵냐면 유의점 다섯 개 해놓고, 그지? 이 중에 뭐 유의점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야. 뭐를 해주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는 거지. 실제로 질문지를 보여주고 이게 문제가 있냐 이렇게 물어봐요. 자, 그러면 당신은 좀 어때? 티비 시청을 얼마나 합니까? 그랬더니 일, 이, 삼 번이야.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이 질문이 잘 작성된 걸까요? 문제가 없을까? 문제가 뭘까? 얘기해보자. 저거의 문제가 뭐죠? 이거 찾아내면 진짜 샤프한 건데. 자, 뭐가 문제죠?
범위가 너무 넓어요.
어?
범위가 너무 넓어요.
범위가 넓어서 문제다. 그러니까 얘는 좀 간격이 여기 좁고 얘는 여기서부터 엄청 넓고 여기서부터 엄청 그래서 자, 그거는 문제가 안 돼. 내가 고를 게 없으면 문제가 돼. 나는 여섯 시간 보는데 고를 게 없으면 문제가 되겠죠. 근데 여섯 시간이면 고를 게 있잖아. 그치? 근데 여섯 시간인데 언제 그럼 여러분이 이걸 보고 문제를 못 찾으면 지금 모른다는 얘기겠지. 여기서 한 시간이 도대체 언, 뭘 기준으로 한 시간이냐. 하루에 한 시간인지, 주당 한 시간인지, 한 달에 한 시간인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은 그냥 마음속으로 하루겠거니 하고 생각한 거야. 그치? 그게 명시되어 있지 않은 거지. 자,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뭐예요? 이거는 모호한 거야. 모호한 거. 그치? 저 한 시간이 모호한 거지. 그러니까 유의점 이 번을 어, 못 지킨 거죠. 자, 그리고 간결해야 된다. 중복하면 안 된다. 그치? 그러면 실제로 그런 지문이 나왔을 때 이런 문제를 갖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찾을 수 있어야 돼. 자, 요건 어때요? 아, 저게 언제적 소녀 시대야? 어, 하여간. 자, 이건 뭐가 문제일까요? 문제가 없어요? 있어요? 좀 있는 것 같지? 뭐가 문제일까?
소녀시대 나오.
걸스데이만 좋아하면.
그렇죠. 할 게 없잖아요. 그치? 두 개 중에 하나만 좋은 사람은 답할 게 없잖아. 그치? 그게 문제인 거지. 두 개를 동시에 묻는 거지. 그치? 이건 사실 사 번인 거죠. 두 개 이상의 질문을 하나 묶은 거예요. 소녀시대가 좋냐? 이렇게만 물어야 되고, 걸스데이가 좋냐? 이렇게만 물어야 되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오 번에서 요거 보세요. 음. 이건 뭐가 문제일까요? 뭐가 문제일까요? 오 번에 나오는 거지, 그지? 요거. 지금 오 번에 나와 있는 유의점을 지키지 못한 사례인 거지, 그지? 음. 자, 유도하고 있잖아, 지금. 그지? 자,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런 질문지법은 어디에 적용된다고요? 그치? 수치화, 계량화하기 좋은 양적 연구에 쓰인다는 거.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어. 자, 아까 표본 집단 따로 얘기한다 그랬죠. 그죠? 어. 지금 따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자, 표본 집단과 모집단이 있어요. 자, 모집단은 뭐야? 원래 조사하고 싶은 대상 전체야. 그러니까 이 연구자가 전국에 있는 고삼 학생이 사실은 궁금해. 자, 근데 전국의 고삼 학생에게 모두 조사를 하는 거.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죠? 우리 학교 폭력은 전수조사하지, 그치? 전수조사는 모집단을 다 조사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돈이 너무 많이 들고 비용, 시간 다 많이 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다 할 수 없으니 뽑아서 한다는 거야. 그 뽑았을 때를 표본 집단이라고 그래요. 그럼 그 표본 집단은 전체가 아니고 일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랬을 때 전국의 고삼 학생을 대표할 수 있는 지역별 고삼 학생 백 명을 이렇게 뽑아내서 연구를 한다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이 표본 집단이 모집단을 잘 대표할 수 있어야 되겠지, 그지? 뽑아냈는데 전 지역별 고삼 학생 백 명이 다 남서, 남학생이야. 그러면 이게 대표성에 뭐가 있다? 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표본 집단을 선정하는 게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거지, 그지? 여러분이 그래서 연구를 실제로 진행을 할 때 최대한 이제 대표성을 고려했는지, 그지? 그게 이제 중요할 것이다. 자, 밑에 가를 한번 보시면, 자, 가는, 음, 가를 여기 또 용훈이가 읽어보자. 잘 보일 테니까.
학생들의 야자 폐지에 대한 의견 조사하기 위해 전국 학생에게 수차례 조사하여 동아 학생에게 질문조사를 했다. 결과 학생들이 야자 폐지에 반대하는 생각.
자, 그러면은 여기 어때요? 대표성이 어떤 것 같아요? 대표성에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치? 전교석차 기준으로 오십 명. 야자 폐지하는 거를 전교석차 오십 등 안에 드는 친구들은, 그지? 어떨까? 그럼 오십 등 바깥에 있는 친구들의 의견이 안 들어가지, 그지? 그러면 표본 집단이 결국은 대표성의 문제가 있는 거다. 자, 나 같은 경우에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서 과거에, 그지? 여론조사를 하는데, 어, 여론조사 할 때 주로 전화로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시대가 천구백삼십육 년이었어. 근데 집집마다 전화가 다 없었던 시절. 근데 이제 조사를 해보면 A 후보가 유력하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막 발표를 했어. 근데 문제는 집에 전화가 있는 그런 시민 같은 경우는 좀 소득이 어느 정도 되겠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객관적으로 조사가 안 된 거죠. 그랬을 때 뭐라고 한다? 어, 표본 집단의 대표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죠? 자, 요 정도로 하고요. 음.